지난 2019년 5월 24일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죠. 청해부대 28진 최영함의 입항 행사 중에 부두와 배를 연결하는 홋줄이 갑자기 끊어지면서 고 최종근 하사가 숨지고 4명이 크게 다친 사고입니다. 심지어 사고 당시에는 입항 행사라 많은 가족들이 참석한 상태였습니다. 뉴스를 접하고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했고 저 또한 이 사고에 대해 참 가슴 아픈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요. 사실 제 사촌 동생은 해군입니다. 네. 아니나 다를까 여초, 특히 워마드에서 고 최종근 하사를 조롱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게 사실 워마드나 아니 그러니까 여초 커뮤니티 입장에선 사건이 아니에요. 이게 이미 예전부터 계속 해오던 짓이 그냥 이번에 크게 들통난 것입니다. 네. 얼마 전 100분 토론 군대 살인명령 패널부터 시작해서 강원도 산불 때 군인비하 조롱, 자주포가 폭발한 사고 때문에 화상당한 군인을 조롱하고 비하하고, 심지어 천안함 폭침의 순직자들까지 조롱한 사건이 있었죠. 이미 그녀들에게는 일상이고 생활입니다. 이게 군인들 비하하고 조롱하고 남자들 욕하고 재기하라고 얘기하는 거 아시죠? 거의 대부분의 여초 커뮤니티는 군인들을 조롱하고 비하하고 비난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 원인에 대해 곰곰이 좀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아, 얘네들이 왜 그러지 이렇게 그렇게 하다가 한 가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아, 이것들도 군대를 보내야 되겠구나. 김적폐입니다. 아니 왜 갑자기 군대 드립을 치냐고 묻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사실 생각을 좀 해보세요. 군대에 대해서 좀 말이 많습니다. 나라에서 군인에 대한 대우를 높여줘야 한다. 보상을 해주는 사회 시스템이 있어야 한다. 군복무를 줄여야 한다. 기계로 대처해야 한다. 심지어는 모병제로 바꿔야 한다. 등등 많은 의견들이 있어요. 물론 여자도 군대 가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왜 굳이 여자가 의무 복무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느냐. 물론 출생률이 0.92%까지 떨어져서 2030년에는 21살의 남성 60%가 군 생활을 해야 하는 매우 젖같은 상황이 발생되는 것 때문이도 있고, 일단 국방의 의무라는 헌법이 정한 의무를 무임승차하는 그런 여자들 때문이라는 이유 등등 뭐 여러 이유가 있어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군복무를 시켜야 한다는 생각은 이겁니다. 공감 능력. 아니 왜 갑자기 공감 능력? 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공감이 안 되니까 군인 비하하고 욕을 하는 거예요, 얘네들이. 예, 잘 생각해 보세요. 예, 맞잖아요. 여자들, 특히 이제 어린 여자애들이 지들도 군대 가고 또 지들도 군대 갈 생각하면 저딴 소리 찍찍 쓸 수가 없어. 절대 못하지. 아침 6시 반에 일어나서 구보하고 족뱅이 치면서 일과 시간 보내고, 또 점호하고 9시 칼치침하고 연등 한번 하면 좋아서 신나. 그런 구질구질한 경험. 예. 그리고 밤에 잠이 들만 하면 깨워서 1시간씩, 어? 뜬 눈으로 졸지도 그렇다고 뭐 자지도 못하는 족같은 상황을 하루 이틀에 한 번씩 겪거나 매일 겪거나, 그리고 또 훈련 때마다 제대로 씻지도 못하고 개기름 범벅 위장크림 바르고 2박 3일씩 개고생을 해봐야 진짜 공감을 해서 그딴 글 그딴 사진을 진짜 못 올리지. 공감을 시켜줘 버려야 된다니까 얘네들은. 사실 이놈의 공감이라는 단어가 좀 멋 같은데 메갈, 워마드, PC, 페미 이런 애들이 자신들 이해해달라고 징징댈 때 많이 쓰는 단어거든요. 그러면서 절대로 군인 일반 남성들은 이해를 못해. 공감하지 않아. 아니 절대로 지들이 공감을 안 해. 지들이 겪어보질 않았으니까. 군인들 군대에서 좆뱅이 치는 건 모르는 거야. 그래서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 생각을. 아, 저것들이 군대 한번 가서 이러면 뒤져봐야 공감이라는 걸 하겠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 제가. 뭐 모병제니 기계로 대체를 하니 아니면 처우를 개선하든지 그런 거 다 상관없어, 제가 봤을 땐. 그냥 열심히 해봤자, 그런 거 열심히 해봤자 군대 가서 뺑이 안 쳐보면, 저렇게 위험 환경에 노출 안 되어 보면, 아무리 욕을 처먹고 온 국민이 죽일년 살리년 욕을 해도 익명으로 또 떠든다니까. 딜이 안 들어가 얘네들은. 어? 그리고 일베도 아무리 익명이라도 저런 식으로 맹목적으로 군인을 조롱하거나 비하하진 않아 얘네들이. 이유가 뭐냐, 대체로 군대 갔다 왔거나 군대를 가야 하니까. 그리고 워마드 몇 명 수사해서 잡아다가 콩밥을 먹인다고 쳐봐요. 예. 걔네들이 눈 하나 깜짝할 것 같아요? 아, 잡힌 애들은 좀 부들부들 떨겠지. 하지만 다른 애들은 절대로 안 한다니까. 여자니까 잡혔다, 남자들은 왜 안 잡냐 같은 돼지 소리나 한다니까. 그리고 또 다른 익명 사이트 가서 그 짓을 또 해. 그래서 결론이 뭐냐, 걔네들도 가서 좆뱅이 쳐야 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또 그런 페미들 있을 거야. 이런 얘기하면 우린 출산을 하잖아요. 아니 출산이 벼슬이냐? 출산하면 남편 보고 대접해달라 그래야지. 왜 나라의 의무는 무임승차하려고 꼼수야. 또 뭐 있어? 체력이 약하잖아요? 근데 왜 경찰, 소방관, 직업군인 하려고 그래? 그것도 공무원이라서? 그러니까 좋은 건 우리 다 시켜줘, 나쁜 건 니들이 다 하고. 그런 게 도둑놈 심보 아니야. 심지어 출산 드립을 치면서 왜 출산은 안 하는데 왜? 그럼 일찍 결혼하면 출산 빼주면 되겠네. 뭐 군인 대우 좋게 해주면 되잖아요. 또는 이제 군을 모병제로 바꾸면 되잖아요. 아니 내 얘기는 그런 말이 아니잖아. 군인 대접이 좋아져 봤자 페민들이 공감 능력이 부족해서 계속 군인 비하 조롱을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군인 비하 못하게 가장 좋은 방법으로 공감할 수 있게 해줘야지. 군생활이 얼마나 족같은지 느껴봐야 입을 다물지. 응? Girls can do anything이라며. 근데 왜 군대는 can do를 못해? 응?